반갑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에 여러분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 저희 왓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 중에 가장 고가의 상품입니다. 벤틀리의 기함이죠. 플라잉스퍼 갖고 나왔고요. 얘는 2022년 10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5,000km, 신차급이 아니라 그냥 신차라고 생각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외관하고 실내하고 이런 컨디션은 말씀드릴 필요 없을 것 같고, 보시다시피 굉장히 웅장하죠. 저와 같이 이 차에 대한 포인트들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넷부터 살펴보시면 칼라가 이 차량하고 제일 잘 어울리는 칼라 같아요. 다크 블루고요. 밤에는 검은색 바디로 보이고 낮에 자세히 보면 살짝 푸른빛이 돌면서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중앙에 보시면 저렇게 벤틀리 ornament죠. 엠블럼이 아주 멋스럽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이 엠블럼만 해도 굉장히 고가예요. 요거 도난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만지면 자동으로 내려가는 그런 특수한 기술도 좀 탑재가 되어 있고, 헤드램프 쪽도 보시면 adaptive full LED로 아주 화려하게 장식이 되어져 있고, 이 영상으로 지금 이 감동이 전해질지 모르겠는데 속 안에가 전부 다 보석으로 가득 차 있는 그런 모습으로 아주 멋스럽게 연출이 되어져 있습니다. 실제로 와서 보시면 정말 놀랄 정도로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라디에이터 그릴 쪽도 보시면 오랜만에 보는 세로 그릴입니다. 롤스로이스를 좀 연상케 하는 아주 멋스러운 라디에이터 그릴로 좀 장식이 되어져 있고, 이 하단 부위도 보시면은 다이아몬드 패턴에 아주 크롬 메탈이 아주 멋스럽게 지금 이렇게 장식이 되어져 있고요. 이 메탈을 굉장히 많이 과하게 썼는데 과해 보이지 않고 굉장히 고급스럽고 웅장한 그런 모습을 지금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자, 쭉 한번 넘어가 볼게요. 칼라 보이시나요? 칼라가 너무 예뻐요. 휠 상태도 보시면 뭐 상태는 말씀 안 드릴게요. 이게 21인치 휠이에요. 굉장히 이 차량과 어울리는 대형 휠로 너무 멋스럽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이 옆에 부분도 보시면 이 벤틀리의 시그니처죠. B자 모양으로 해서 날개까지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아주 고급스럽게 그렇게 세련되게 지금 장착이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자, 외판은 빠르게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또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플라잉 V 마크가 너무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그렇게 연출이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요게 지금 네 짝이 다 그래요. 문 4개가 이렇게 포드 램프가 너무 멋스럽게 야간에 이거는 굉장히 멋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쭉 한번 볼게요.
휠도 엄청 웅장하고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 뒤에 지금 빠진 모습들도 이렇게 좀 쿠페형처럼 좀 매끄럽게 잘 빠져있는 그런 모습이 굉장히 좀 특징이고요. 보시다시피 이 리어 램프 쪽도 벤틀리, 아이고 꺼졌다. 벤틀리의 B자 모양이 딱 형상이 지금 그대로 나와 있는 그런 모습으로 연출되어 있는 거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벤틀리 뒷모습이고요. 굉장히 심플하면서 고급스럽게 아주 연출이 잘 되어 있는 그런 모습 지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내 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트렁크 내부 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전동 트렁크 사용 아주 잘 되는 모습 좀 확인할 수 있고요. 어우, 이 벤틀리 사은품인가 봅니다. 트렁크 공간은 차 덩치에 비해서 그렇게 크게 넓어 보이지는 않고요. 골프백이 들어간다면 대각선으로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들어갈래나? 이쪽으로 들어가겠네요. 요렇게 신차급이니까 깔끔한 건 당연한 거고, 넓이는 요 정도 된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어우, 아주 조용하게 잘 닫히는 모습 지금 확인하셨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3억이 넘어가는 이 고가 차량에 고스원은 기본이겠죠? 어우, 멋있습니다. 바퀴 모양, 휠하고 바퀴는 거의 새 거니까 따로 말씀 안 드릴게요. 영상으로 봐주세요. 쭉 보겠습니다. 어우, 차가 아주 웅장하고 너무 멋있습니다. 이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당연히 5,000km 탔잖아요. 아주 작은 스크래치나 이런 거 하나도 찾아볼 수 없게 그렇게 관리가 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저하고 같이 지금 외관하고 한번 봤는데, 이 실내가 이 벤틀리 이 플라잉스퍼가 디자인상을 1등을 좀 수상을 했던 그런 차예요. 또 실내 한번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벤틀리 플라잉스퍼 실내 영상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부터 확인을 해보시면 와, 칼라가 예술입니다. 이게 베이지 색깔과 진브라운 색깔, 그리고 이 메탈의 조화가 너무 고급스럽고 멋있게 잘 연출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쪽 부분도 보시면 여기 아까 범퍼와 마찬가지로 다이아몬드 패턴으로 너무 멋스럽게 디테일이 잘 되어 있고요. 마감재 한번 봐주세요. 명차는 이래서 명차인 것 같습니다. 이 작은 거 하나까지 정말 놓치지 않고 전부 다 신경 써서 아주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진 그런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쪽에는 뭐 전 좌석이 내 좌석이 전부 다 메모리 시스템이 되어져 있는데 운전석 메모리 시스템은 그쪽에 되어 있다는 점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피커도 보시면 세계 최고의 프리미엄 사운드를 자랑하는 네임 프리미엄 사운드로 아주 멋스럽게 지금 장착이 잘 되어져 있고요. 이 안쪽에도 보시면 지금 마감재 보이세요? 와, 정말 너무 예쁩니다. 하나하나가. 이쪽은 반자율 주행을 위한 크루즈 컨트롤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 시트도 보시면 칼라도 되게 예쁜데 이 시트만 봐도 기능이 되게 많아요. 요 앞쪽에는 보시면 이렇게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어져 있고, 요건 특이하게 저는 이거 처음 봤는데 요거 보이세요? 엉덩이 받침까지 이게 seat back bolster가 돼 있어서 이렇게 엉덩이를 좀 조여주는 기능. 요쪽은 등받이 seat back bolster, 요런 기능까지 되어져 있고, 마감재 하나하나가 정말 이 밑에 부분 잘 신경이 안 쓰는 아주 작은 그런 디테일까지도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쓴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디자인상 1등을 한 이유가 있겠죠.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또 실내에 들어가서 또 하나하나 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틀리 플라잉 스퍼, 저는 지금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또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버튼 여기 있어요, 고객님들. 요거 참고하세요. 어우, 지금 사운드로 잡혔는지 모르겠는데, 어우, 배기음이 어마무시합니다. 아주 너무 멋있게 지금 시동이 잘 걸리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저기 정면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가 아주 멋스럽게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여기 밑으로 내려와 보시면 12.5인치 LCD 클러스터가 아주 멋스럽게 지금 장착이 되어져 있죠. 요 핸들 보시면 요쪽이 이제 클러스터를 조절하는 버튼들이거든요. 이거 보시면 차량의 기능들 여기서 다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 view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한쪽이 없어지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지금 트립 컴퓨터를 지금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는 이 클러스터의 전반적인 그런 기능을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되어져 있고, 이쪽은 블루투스와 오디오, 핸들 열선, 내비게이션까지 이렇게 좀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핸들 리모컨 되어져 있고, 칼라가 너무 예쁘죠. 핸들만 해도.
너무 멋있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옆에도 보시면 이 마감재 하나하나가 전부 다 보석 같아요. 너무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자꾸 웃음이 나옵니다. 너무 예뻐서. 이쪽에도 보시면 12.5인치 대형 와이드 지금 모니터가 좀 되어져 있고, 요것도 조금 독특한 부분이, 요것도 이제 필요가 없으시면 요렇게 요런 식으로 보여줄 수도 있고, 아예 없이 요렇게도 세팅이 된다는 점, 3단계로 요런 것도 굉장히 좀 독특한 부분이고요. 멋있죠? 이 밑에도 보시면 센터 fascia가 너무 예쁩니다. 이거 꼭 보석 가게에 들어온 것 같아요. 이렇게 가로로 나열도 되게 잘 되어져 있고, 이 부분도 보시면 이렇게 벤틀리의 상징인 B자 모양으로 이렇게 너무 예쁘게 마감재가 너무 예쁘죠? 이렇게 되어 있는 점 참고해서 보시고, 원래 다른 차들은 여기에 공조장치가 돼 있잖아요. 공조장치는 여기 밑에서 보시면 이렇게 우측 좌측 나눠져 가지고 서로 따로따로 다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져 있는 게 특징이고, 당연히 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이게 3단계로 다 되어져 있는 점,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다 되어져 있고요. 하이 글로시하고 지금 이렇게 메탈하고 이 콤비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눈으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는 전자 파킹 시스템, 그리고 여기는 스타트 버튼이고, 요거 좌우로 돌리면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가 된다는 점. 오, 이거를 드라이브를 돌리니까 오, 배기음이 바뀝니다. 아주 멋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보이시죠? 저도 처음 보는 차라 저도 좀 신기합니다. 요 부분은 전동식 후석 커튼 뒤에만 작동되는 거고, 요 차량은 좀 독특하게 전체적으로 좀 봐주세요. 한 번의 터치로 썬루프부터 전체적으로 전부 다 한 번에 원터치로 저렇게 열고 닫을 수 있는 그런 기능도 되어 있다는 점. 아, 너무 멋있죠? 그런 부분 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밑에도 보시면 이렇게 대형 텀블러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 사이즈에 이렇게 지금 컵홀더 되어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디자인을 천천히 한번 봐주세요. 사용감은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시트에 지금 퀼팅 마감이나 이런 부분들도 너무 한 땀 한 땀 너무 고급스럽게 잘 돼 있고, 이 차량의 또 특징 중에 하나가 다른 고등급 차들은 보면 이 다른 데는 가죽을 써도 이 윗부분은 보통 스웨이드나 알칸타라를 많이 쓰는데, 이 차량은 전부 다 가죽으로 전부 다 도배가 되어져 있어요. 이 차 하나 만드는데 이 가죽에 쓰는 정도가 소가 15마리가 들어간다고 해요. 15마리 중에서도 이 보시면 커트 마감이 하나도 없죠. 전부 다 한 판으로만 전부 다 이루어져 있어서 또 피부가 안 좋은 손은 쓰질 않는데요. <laughs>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하나부터 열까지 굉장히 고급 마감재만 쓰고 뭐 다 그런 것들 때문에 이 벤틀리 플라잉스퍼가 탄생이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2열은 이 모니터의 기능들도 좀 설명을 다 드리고 싶은데 너무 많아요, 기능이. 요거는 따로 우리 고객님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뒤에 가서 또 뒤에는 또 컨디션이 어떤지 뒤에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틀리 플라잉스퍼, 저는 지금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거기 도어 트림부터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봐주세요. 퀼팅 마감부터 해서 칼라 조합부터 해서 너무 고급스럽게 정말 진짜 작은 거 하나도 놓치지 않게 너무 고급스럽고 이쁘게 잘 이렇게 설계가 된 그런 모습 지금 확인할 수 있고, 다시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 좌석이 메모리 시스템은 기본적으로 되어져 있고, 아까부터 계속 제가 마감재 얘기를 하는데 아무리 얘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 같아요. 마감재 하나하나가 너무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연출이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쪽에도 보시면 에어 벤트가 이렇게 B pillar에도 있어요. 예쁘죠? 이렇게 중앙에서도 바람이 나오고 옆에서도 나오기 때문에 뒷좌석이 굉장히 겨울에는 따뜻하게 여름에 시원하게 그렇게 지금 지낼 수 있는 그런 모든 조건이 다 형성이 되어져 있고, 이 전동 시트 중에서도 저는 이거 처음 봤는데 이 헤드레스트까지도 본인 체형에 맞게끔 이것도 이렇게 조정해서 쓰시면 되고요. 전동 커튼도 보시면 이렇게 옆쪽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점, 그리고 창문이 좀 작잖아요. 우리 회장님들 딱 밖에서 보면 얼굴 반만 보이는 그런 사이즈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 아, 이것도 싫어 그러면 이렇게 딱 닫아서 안 보이게끔 그렇게도 되고, 이 지금 썬루프도 보시면 이렇게 듀얼로 돼 있잖아요. 이 듀얼도 따로따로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게끔, 이 열리는 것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날씨 많이 덥고 햇빛이 좀 많이 들어온 날에는 좀 어둡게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요 위에 보시면 이렇게 후석 이제 거울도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게 이렇게 또 장착이 되어져 있고, 너무 좋죠. <laughs> 그 에어 벤트도 좀 봐주세요. 에어 벤트도 이렇게 모니터로 이렇게 볼 수 있는 이런 좀 시스템으로 되어져 있는데, 또 우리 회장님들 여기서 또 이렇게 누르면 또 모양 빠지잖아요. 딱 고급스럽게 살짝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차량의 전반적인 이렇게 기능들을 이쪽에서 설정하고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저도 이 기능들은 잘 몰라요. 멋있죠? 예쁘게. 이거 보시면 마감재 하나하나가 이것도 벤틀리의 이 회사의 자부심이 굉장히 강한 그런 회사인 것 같습니다. Armrest도 보시면 이렇게 베이지 시트하고 이 짐 브라운의 칼라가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연출이 잘 되어져 있고요. 여기 이 armrest에는 특별한 기능은 없어요. 우리나라처럼. 여기 이렇게 컵 홀더 되어져 있고, 이렇게 수납함 되어져 있고, 근데 마감재 보세요. 아, 어마무시합니다 정말. 너무 이쁘고 고급스럽게 지금 잘 만들어진 그런 모습 지금 확인하고 계시고, 밖에 나가서 또 이 차량의 또 금액 또 중요하니까 그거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벤틀리 플라잉 스퍼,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이렇게 꼼꼼하게 훑어봤는데 어떻게 좀 눈이 즐거우셨나요? 조금 더 좀 자세하게 좀 말씀드리고 또 많은 감동을 좀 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말주변이 많이 없어서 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 조금 양해 바라고요. 이 차량 거의 신차급이잖아요. 우리 고객님, 왓차 고객님한테 해드릴 수 있는 금액이 3억 2,500만 원. 3억 2,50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제가 모실 수 있게 됐고요. 이렇게 좀 이 최고급 이런 세단들 만약에 고려하고 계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 법인을 갖고 계시는 고객님들은 또 법인 리스를 또 이용을 하시면 굉장히 좀 좋은 혜택들이 많잖아요. 부담도 좀 줄이고 그런 거 좀 이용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왓차 이제 보시다시피 저희가 좀 저렴한 거는 200만 원대부터 이렇게 좀 좋은 거는 3억대까지 정말 많이 다양한 중고차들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에 대해서 이렇게 좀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기 전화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응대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저희 왓차 이렇게 좋은 차들 많이 갖고 와서 우리 고객님들 다른 데 가셔가지고 허위 매물에 속상한 일 안 당하도록 저희가 앞으로 꾸준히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는 왓차의 정호근 매니저였습니다. 고맙습니다.